네, 안녕하세요. 8월 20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영상을 녹화하는 시간은 오전 7시 한 40분 정도 됐고요. 일단 여행은 잘 다녀왔습니다. 제가 8월 16일부터 19일까지 어제까지 여행을 잘 다녀왔는데요. 그간 좀 일도 있고 또 플랫폼 좀 문제도 생긴 것 같아 가지고 전반적으로 플랫폼 한번 다 좀 훑어보고요. 제 생각이나 견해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편집 없이 그냥 원테이크로 쭉 녹화를 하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조금 말이 좀 엇나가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고 제 영상을 뭐 기다려 주신 분도 계시고 아닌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없으신 분들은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그냥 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플랫폼은 그냥 가볍게 이용하는 정도여야 되지, 이 플랫폼으로 내가 큰 돈을 벌고자 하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저 역시도 뭐 처음에는 100만원 단위로 넣긴 했는데 중간에 두 개 플랫폼은 다 출금을 했는데 하나 플랫폼이 일단은 묶인 상태고 이 플랫폼은 제 생각에는 손실 확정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 부분도 좀 소개해 드리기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플랫폼은 다들 아시다시피 스캐너고요. 스캐너는 제가 120만원 정도 예치를 했었는데 지금 출금이 되지 않은 이후로는 계속 그 하루 수익을 계속 예치금에 누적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본인들 말로는 8월 말에서 9월 초에 다시 원상복귀 하겠다는데 뭐 저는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3만원 넘게 수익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예치금에 추가가 되지도 않아요. 수익금은 좀 뭐 늘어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시스템은 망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캐너에 아마 물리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제 비츠갭이죠. 제가 여행을 갔다 온 뒤로 중간이죠. 한 일요일쯤? 일요일쯤 됐을 것 같은데 그때부터 조금 문제가 생기더니 아니나 다를까 저는 뭐 그 전에 100만원 예치했다가 출금은 했는데 10만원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본인들 딴에는 뭐라고 하냐면 뭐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손실을 뭐 발생할 것 같아서 예치금을 안정화 자금으로 전환했습니다. 뭐 지네들 마음이죠. 20일 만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여기 고정금리 계약에 이런 지금 만기 상품은 가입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 뭐 400%, 500%, 600% 뭐 금액이 클수록 더 높더라고요. 이거 가입하면 정말 문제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본인들 마음대로 뭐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으니까 안정화 자금으로 그냥 뭐 넘겨버렸다. 그리고 20일 고정금리 계약 상품에 그냥 본인들이 <laughs> 넣어버린 거예요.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보장 상품으로 전환 버튼이 있었어요. 본인이 예치한 금액을 보장 상품으로 전환을 하면 이 고정금리로 넘어갑니다. 근데 제가 이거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하면 이게 매일매일 받는 게 아니고 만기가 됐을 때, 100일이 됐을 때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는 더더욱 위험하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본인들이 그냥 뭐 시장 상황이 위험하니까 고객들 자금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넘겨버렸다. 뭐 동의 없이. 이거는 <laughs> 일단은 네, 정말 좋지 않게 보고 있고요. 다음은 차익거래 솔루션입니다. 뭐 저도 여기에 지금 10만원이 들어가 있지만 또 새로운 복리 상품이 출시됐어요. 이게 14일 기간 동안 최대 이율로 만기 확정 지급이죠. 만기 확정 지급, 이거 정말 제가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시더라도 가볍게, 뭐 저는 이런 플랫폼을 끊기가 좀 어려워서 그냥 소액으로 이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받는 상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가 예치한 금액의 원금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된단 말이죠. 근데 이런 만기 전용 상품으로 가입을 해버리면 그냥 수익, 그 만기 일만 기다리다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예전에 어떤 플랫폼이었냐면 ASI GPT였나? 그 플랫폼도 이런 고정 그 거치형 이런 좀 수익률이 좀 높은 그런 그 만기일 상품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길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길지가 않았어요. 한 두 달, 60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 45일이었는지 60일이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분이 3천만 원을 넣으셨었어요. 그때 당시에. 근데 그분도 퀀트바인으로 번 돈이라고 뭐 그때 뭐 저랑 이야기하기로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3천만 원을 넣었을 시에 한 1,500만 원 정도가 수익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4,500만 원 정도를 만기 때 받는 거죠. 근데 이런 플랫폼 뭘 믿고 여기에 그렇게 큰 돈을 넣느냐는 거죠. 은행도 솔직히 보장이 5천만 원까지밖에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냥 가볍게 이런 플랫폼 오래 갈 수도 있잖아요. 오래 갈 경우에는 뭐 저는 10만원 예치했습니다만은 지금 9만원 정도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 입금을 받은 건데, 뭐 이제 예치금 전부 예치금에 거의 근접해 오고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지금 플랫폼이 문이 닫더라도 한 10,000원 정도의 손실이라고 보면 되는데, 만기 거치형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위험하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AI차익거래솔루션은 잘 입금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그렇게 안 좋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데, 본인 스스로 리스크는 생각은 하셔야 된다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은 스마트 알고입니다. 스마트 알고는 소통방이 없었어요. 근데 소통방이 생겼는데 소통방 인원이 한국지사라고 해서 10,000명이 넘어갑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좀 뻥튀기가 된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서머 페스티벌도 종료됐다고 하고, 스마트 알고도 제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입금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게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본인 스스로 리스크는 꼭 생각하시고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일전에 스마트 알고는 그냥 투자 지원금 10만원만 받고 그냥 매일매일 수익을 뭐 1,000원 미만으로 받아가시는 게 현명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어차피 유튜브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10만원을 더 넣어서 현재 20만원이 좀 넘게 자동 매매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봤자 2,000원이 안 나옵니다. 네, 2,000원 정도가 안 나오고 그냥 1,000원, 1,500원 후반대 그 정도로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것도 누적 수익이 뭐 한 10만원 가까워지면 저는 뭐 원금 회수가 끝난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그냥 오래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큰 금액을 넣는 분들은 한 번 더 좀 생각해 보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DEXLSD는 뭐 제가 100테더가 모이면 제 staking을 할까 했는데, 이거는 제가 봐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날 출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날 그냥 가입하고 인증해가지고 100테더 받은 거에 대한 수익이 계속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제가 6월 30일날 한 6만 얼마 정도 수령하고 지금 72테더 정도 모였으니까 수수료 빠지고 어쩌고 하면 한 7만원, 8만원 정도가 아마 또 출금을 할 것 같은데, 그냥 가입만 해두시고 잊고 지내시면 뭐 나쁘지 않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여기에 또 본인 자금을 또 넣는다. 저는 그거는 비추천이라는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은 제이블록입니다. 제이블록도 앞서 말씀드린 덱스 LSD처럼 가입만 해두시고 그냥 가입만 하시면 100테더가 그냥 staking 들어가거든요. 가입만 하시고 그냥 잊고 지내시다 보면 하루에 1테더 가까이 그냥 쌓입니다. 한 1,000원 정도가 쌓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 누적으로 끌고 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이것도 뭐 오래 가면 뭐 좋겠죠. 오래 가면 좋겠다는 마인드로 그냥 가입해 두시고 잊고 지내시는 쪽으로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여행 다녀오면서 일단 수익은 공유해 드릴게요. 솔루션은 뭐 3,000원 전후로 들어오는 것 같고요. smartalgo는 2,000원이 안 됩니다. 비츠갭 이때까지만 해도 15일까지만 해도 잘 입금됐습니다. 16일 날도 입금이 잘 됐어요. smartalgo가 좀 들쑥날쑥이 심한 것 같아요. 다음에 17일 날 17일까지 입금됐습니다. 비츠갭. 그리고 본인들이 보장 상품으로 그냥 아무 뭐 의견 반영도 없이 그냥 넣어버렸죠. 그 다음에 18일, 19일이거든요. 보시면 19일까지 여기에는 비츠갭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막장 운영이죠. 본인들 마음대로 보장 상품으로 전환시켜버리고, 그리고 소통방 닫아버리고, 이게 소통방인데 채팅을 제한시킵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신데, 일단은 저는 뭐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뭐 스캐너랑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익은 뭐 아예 런 했죠. 그냥 아예 순식간에 폐쇄돼 버렸습니다. 저를 뭐 제가 스토익을 스캐너 때문에 저격 아닌 저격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뭐 저한테 쪽지 보내면서 뭐 고소하겠다 어쩌겠다 뭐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 어쩌겠다 하더니 본인들이 런 쳤습니다. 그냥 아예 플랫폼 사라졌고요. 그때 당시에 영상을 제가 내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때는 뭐 스토익이 잘 출금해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그때는 이제 비공개 처리하고 했는데 지금은 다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스캐너, 비츠갭, 스토익 이렇게 세 가지는 지금 거런이 확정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저는 지금 현재까지 누적 수익이 한 170만 원이 넘게 지금 되긴 했는데, 스캐너가 만약에 지금 아예 뭐 손실이라고 쳐야 될 것 같은데 한 120만 원이 손실이라면 제가 지금 수익 본 거는 한 60만 원이 좀 안 되게 수익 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오늘 제가 뭐 전달해 드릴 내용은 뭐 추가적으로 이런 류의 플랫폼을 제가 오랫동안 해오다 보니까 조금 그 순서가 있어요. 이런 플랫폼이 흘러가는 순서가 있어서 그런 순서를 좀 나름 좀 정리해 봤는데 보여드리면, 얘네들이 신규 플랫폼을 이렇게 출시하면 일단 최대한 유입하는데 엄청 신경을 많이 씁니다. 여기에 유입을 하는데 신경을 쓰는 그런 요인으로는 추천인 수익을 몇 프로 주겠다. 뭐 저도 어떻게 보면 추천인 링크를 남기고 있잖아요. 근데 다만 본인이 감당 가능한 소액으로만 하신다면 오래 좀 유지가 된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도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추천인 수익이 이게 또 많으면 많을수록 또 달콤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유입시키는데 노력을 합니다. 그 다음은 계속 출금을 잘 해주잖아요. 스토익도 출금을 잘 해줬습니다. 정말 시간 칼같이 지키고 출금을 잘 해줬어요. 신뢰를 되게 쌓아갑니다. 그 다음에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는데, 여기에서의 관리는 뭐냐면, 저 소통방 보면 이렇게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수익 인증하는 사람이 많이 있고 큰 금액을 넣으신 분도 보입니다. 지금 이제 뭐 지금 많이 좀 지나가 버렸는데 이렇게 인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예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츠갭만 해도 하루에 뭐 몇 천만 원 고정금리 상품에 여기에 몇 천만 원, 뭐 5천만 원, 5천만 원, 뭐 2천만 원, 1,000만 원짜리 뭐 이렇게 막 예치하고 막 고정상품에 가입하셨다고 인증하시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아집니다. 인증을 많이 하면 아, 이거 안전한 플랫폼인가 라는 좀 착각을 불러일으키거든요. 그렇게 관리하는 관리자가 있어요. 텔레그램이든 예전에는 뭐 카카오톡 소통방으로도 많이 했는데 지금 카카오톡 소통방이 좀 제재가 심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텔레그램으로 옮겨간 것 같은데, 여기에는 연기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텔레그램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저희 같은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투기성 상품에 투자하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관리자라고, 그리고 관리를 되게 소통 제한도 해버리잖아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 고객들의 편안한 뭐 휴식을 위해서 <laughs> 뭐 제한도 하고, 아무튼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부분들, 연기자가 있다, 관리자가 있고 그 안에 또 일반 투자자인 것처럼 연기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 다음에 이벤트성 상품을 많이 출시합니다. 보시면 예전에 스캐너도 뭐 여름 무슨 이벤트, 스토익도 그렇고 아무튼 무슨 이벤트라고 뭐 별의별 이벤트를 계속 지원금을 준다는 명목하에 지원금이야, 여기 있는 이 투자 지원금이야, 본인들이 그냥 숫자로 입력해서 넣어주면 끝이거든요. 그리고 하루 1%잖아요. 하루 1% 이 수익 투자 지원금 많이 줘봤자 뭐합니까? 여기 1%만 주면 되는데 금액이 작잖아요. 어차피 1% 수익만 챙겨주면 되니까. 그래서 그런 숫자 노름에 너무 놀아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잦은 이벤트를 계속합니다. 왜냐면 돈이 계속 들어와야 먼저 진입한 사람들 돈을 계속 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돈을 못 받는다면 이 플랫폼에 누가 유입을 계속 할까요? 유입이 안 되겠죠. 상품 계속 출시하는 거는 거의 이제 조금 회생하기 어려운 플랫폼으로 가고 있는 전조 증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만기 수익 확정 상품, 비츠갭에서 만기 수익 확정 상품 이런 거 없었거든요, 원래. 근데 갑자기 생겼죠. 돈 묶어두는 거잖아요. 그 다음 뭐 고수익 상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냥 저기 보따리 상한테 가가지고 몇 억씩 빌려가지고 그냥 여기다 때려 넣어버리죠. 이게 정말 그렇게 준다면 1억 주는데 <laughs> 100일 뒤에 6억을 받는다면 넣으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말이 안 되는, 저도 말이 안 되는 플랫폼을 좀 하고는 있는데 이 갈수록 좀 심한 것 같아요. 예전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좀 무섭게 진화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소통방을 제한합니다. 소통방 엄청 활발했죠. 비츠갭 엄청 활발했습니다. 지금 유튜브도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좀 안정감을 느끼게 하려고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소통방 제한하죠. 그 다음에 스캐너도 아예 소통방 닫아버렸죠. 아무도 대답 안 하죠. 이렇게 뭐 한 분씩 하는 분이 있는데 저런 분은 제가 볼 때 연기자라고 봅니다. 여기에 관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 이게 악질이긴 악질이죠. 스토익은 양반입니다. 스토익은 그냥 런 했잖아요. 그냥 사이트 폐쇄하고 그냥 런 쳤는데 그 정도면 정말 양반입니다. 더 악질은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 스캐너처럼. 투자지원금 입금하면 예치금 같이 포함해서 주겠다. 이게 말인가 <laughs> 뭔가 싶은데 저는 입금 안 했습니다. 근데 입금하신 분이 계셔요. 계실 겁니다. 그분 받으셨을지 모르겠어요. 어디다 하소연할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뭐 줬을 수도 있겠죠. 열에 몇 명은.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해야 뭐 정말 큰 금액 하신 분들은 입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두 번 죽이는 거죠. 이 지원금 본인들이 숫자로 그냥 올린 거잖아요. 이 지원금이 몇 천만 원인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스캐너 소통방에요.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 비츠갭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만기 상품으로 저도 <laughs> 10만 원이 들어갔는데 만기 때 20일 만기일 때 13만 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이때 이거 받으려면 또 뭘 요구할지 모르겠네요. 정말 입금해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은데 일단 그거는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본인들이 런할 준비를 일정한 날짜를 놓고 준비하기 때문에 저는 또 준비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추가 입금 요구는 별의별 핑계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플랫폼에 해킹을 당했는데 고객 그 확인을 하려면 한 번은 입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예치한 금액의 뭐 10%를 입금하셔야지만 뭐 저희가 확인이 가능해서 그래야 반환 처리가 됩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그렇게 하는 플랫폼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출금이 뭔가가 제한이 되거나 출금을 건드렸다? 그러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인지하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AI 솔루션이나 스마트 알고는 아직 뭐 별다른 그런 게 없지만 그래도 주의하셔라. 저는 솔직히 뭐 유튜브도 촬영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저는 10만원씩 입금을 해놨는데 되도록이면 제 자금이 안 들어가도 수익이 나는 플랫폼이 저는 더 좋다고 봅니다. 이런 이제 덱스 LSD나 뭐 제이블록 저는 똑같다고 보는데 뭐 앞날은 모르죠. 어떻게 될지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 대부분 전달을 드린 것 같아요. 드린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댓글로 이런 거 사기인데 왜 영상을 찍냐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뭐 제 영상을 전혀 뭐 시청하지 않고 그냥 뭐 제목과 썸네일 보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것 같은데, 뭐 저는 제가 뭐 몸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전달해 드리고, 되도록이면 좀 손해가 나지 않을 플랫폼 위주로 좀 하셨으면 해가지고 저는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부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스토익에 대한 댓글도 좀 많아요. 좀 먹튀 당했네, 아 진짜 스토익 진짜 이럴 줄 몰랐네 이러신 분도 계신데, 플랫폼 UI 보면 뭐 조금 다 다를 뿐이지 뭐 다 비슷하잖아요. 조금 뭐 변화만 있다 뿐이지 다 비슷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좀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네, 오늘 제가 여행을 다녀와서 지금 이렇게 좀 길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몇 분 정도 됐냐면 한 20분 정도 제가 넘게 떠들었네요. 그래서 일단은 좀 투자하시는 분들이 큰 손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좀 이런 플랫폼들에 대해서 아예 모르고 진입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그래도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접근을 하셔서 보시고 좀 판단을 하셨으면 싶은 마음이고요. 일단은 제 이전 영상은 제가 일일이 다 뭐 링크를 삭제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비츠갭, 그 다음에 AI솔루션, 그 다음에 smartalgo는 제가 링크를 전부 다 삭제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다 UI가 비슷해요. 원래 제 취지는 그냥 한 소액으로 한 10만원씩만 입금해가지고 예치해가지고 하루에 5,000원, 6,000원 정도 나오면 뭐 담배 한 갑 또는 점심 한 끼, 간단한 점심 한 끼 또는 뭐 하루 커피 한 잔 정도, 뭐 그 정도만 꾸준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구조면 나쁘지 않겠다 싶어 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긴 했는데, 생각외로 너무 빨리 다 끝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본인들도 어느 정도 일정한 수익이 확보가 되면 이제 곧 플랫폼을 닫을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들어오는 금액은 크지 않은데 계속 얘네들이 예치금에 대한 수익을 입금해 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아까웠겠죠. 수익, 본인들이 확보할 수익이 점점 줄어든다면, 그러면 빨리 더 문을 닫겠죠. 그래서 아마 좀 요즘에 플랫폼들이 빨리빨리 문을 닫는 것 같아요. 예전에 뭐 퀀트반이나 하드우드나 뭐 바크나 뭐 그런 플랫폼들이 오래 유지가 됐었는데, 그때는 이런 플랫폼들에 대한 경계심이 뭐 크지 않다 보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가 됐을지 몰라도, 한번 예전에 뭐 그런 플랫폼들에 뭐 당해 보시거나 그런 플랫폼들을 조금 주변에서 소식을 듣다 보니까 이제 경계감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예치하는 것도 이렇게 플랫폼에 진입하는 것도 한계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아마 좀 막이 내리는 시기도 빨라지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차라리 그냥 제 자금 안 들어가는 DEXLSD나 뭐 제이블록 뭐 이런 플랫폼이 더 낫겠다라는 게 오늘 제 생각이고, 이런 나머지 현재는 이제 4개 남았네요. 뭐 스캐너는 제가 뭐 좋게 안 보고 있고, 비츠갭도 본인들 마음대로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게 제가 볼 땐 이것도 끝물이지 않나 싶고, AI 솔루션은 뭐 일단은 제가 진입해 있기 때문에 오래 갔으면, 소액으로 일단 진입했기 때문에 오래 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smartalgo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일단 지켜볼 생각입니다. 저는 더 이상의 추가 입금이나 그런 부분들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 저는 이제 또 뭐 원래는 다른 플랫폼들이 다 살아있으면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올릴 생각이었는데, 일단은 뭐 수익도 크지 않은 부분들이고, 보시면 뭐 수익도 그렇게 크지가 않잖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2, 3일 주기로 제가 일주일에 한 2개 정도 올릴 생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혹시나 뭐 괜찮은 플랫폼이 있거나 그냥 가입하고 방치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이 있다면 <clears throat> 제가 한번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DEXLSD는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출금할 수 있고, 매주 월요일마다 출금할 수 있고, 출금 수수료가 9테더예요. 9테더로 좀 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수익이 좀 모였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9테더를 뺀 나머지로 해서 한번 출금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출금하면 입금이 되는 대로 또 수익 인증을 한번 남겨볼 생각이니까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겠고, DEXLSD는 가입 링크가 뭐랄까요, 그냥 링크를 누르면 바로 가입 링크로 가지 않아요. 그래서 가입 링크로 들어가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야 되고 막 그런 구조다 보니까 조금 손이 더 간다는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알고는 소통방이 없었는데 생겼다. 스마트알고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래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에도 전부 다 투자자는 아닐 수 있다는 부분들 알고 계십시오. 그래서 절대 큰 금액은 저는 비추천 드립니다. 스마트알고는 또 지원금만 해도 뭐 700원, 800원 계속 입금되잖아요. 하루에 뭐 로그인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뭐 다 보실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일단은 뭐 꾸준하게 한번 영상은 주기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